옆에 분 한번 봐보세요. 지그시 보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답언이 있어야 되겠죠? 답언. 답언을 어떻게 할까요? 당신도 만만치 않습니다. 해주셔야죠. 듣고만 마시고 <laughs> 끝내지 마시고. 여러분, 믿음으로 보면 우리의 신분이 성도지요, 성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좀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우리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성자를 붙여서 누군가를 불러요. 성. 이거 굉장한 거예요. 세상 한번 봐보세요. 성인이라고 일컬어지는 분들 세 분 계시죠. 예수님, 또 누구 있어요? 석가모니, 또 한 분 공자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스쳐갔어요. 그런데 성인이라고 추앙해주는 분은 딱 세 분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의 장군 중에 성웅이라고 일컬어진 분 계시죠? 누굽니까? 이순신. 예. 영웅들은 많지요. 영웅들. 세계 역사도 봐보세요. 영웅들 많아요. 뭐 세계를 정복하고 어떤 위대한 일을 해서 영웅이라 그래요. 근데 성웅이라고는 하지를 않아요. 성자를 붙여서 지칭한다. 뭔가 특별하고 위대하고 굉장한 뭐가 있어야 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지 않으세요? 아니, 나 같은 인간을, 나같이 부족한 자를 성도라고 하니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성도가 된 것은 내 덕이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뭐 굉장한 일을 해서 그런 칭호가 붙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신 그 대속의 피, 그 피 덕에 내가 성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런데 한번 봐보세요. 그렇게 성도가 됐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뭐냐면 아직 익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봐도 문제가 있어요. 내가 봐도. 남들이 봐도 이상해요. 아니 저런 인간이 뭐 성도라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가 됐는데 성도답지 않다는 거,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성도예요. 성도가 되기 위해서 뭐 위대한 더 뭐 아니에요. 이미 성도예요. 제가 어릴 때 저희 집 뒤뜰에 단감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들 그런 기억 있으시죠? 하기야 단감나무가 또 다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또 이게 노하우가 생기면 그중에 뭐가 익은지를 알아요. 그러죠? 예. 근데 여러분 보세요. 단감이잖아요. 단감이라고 다 단가요? 이게 말이죠. 떫은 놈이 있어. 떫은 놈이. 이게 분명히 단감이잖아요. 근데 어떤 놈은 익었어. 어떤 놈은 떫어. 단감인데 떫어요. 여러분, 떫다고 얘가 단감이 아니에요? 단감이 아니에요. 뭐라고 불러요? 떫지만 단감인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시간이 가잖아요. 떫은 맛이 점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단맛을 내는 거예요. 우리 성도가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까칠한 성격이 하루아침에 싹 천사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사람 보셨어요? 예수님 믿고 하루아침에 변해가지고 천사가 되는 사람? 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을 믿죠? 처음부터 믿음이 대단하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시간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시간이 가야 돼. 그러면서 연단받고, 그러면서 말이죠, 세상물들이 조금씩 빠지는 거예요. 빠지고 빠지고. 그래서 드디어 성도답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사명은 뭐냐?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성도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사명은 뭐냐면 성도답게 되는 거예요. 성도답게 되는 거. 그러니까 신앙의 연륜이 더해갈수록 성도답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브라함도 한번 봐보세요. 처음부터 뭐 대단한 줄 아세요? 우리가 아브라함 아브라함 그러니까 처음부터 대단한 줄 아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약속의 땅을 왔어요. 여기까지는 대단하죠. 근데 왔는데 6년이 된 거예요.
이곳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살기 어려운 거예요. 눈을 들어보죠. 애굽으로 내려가고 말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이 약속의 땅에 머무는 거예요. 그런데 6년이 들고 살기가 어려우니까 육신의 눈을 들어가지고 세상을 봐버리잖아요. 그리고 세상을 쫓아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요. 근데 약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으면 세상을 취하고 마는 것, 그랬던 아브라함이잖아요. 근데 보세요. 아브라함도 점점 익어가요. 익어가. 그래서 세상이 점점 빠지죠. 믿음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100세 얻은 독자도 번제로 바치라고 하니까 순종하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요셉의 나중 행위를 보면 너무나 멋져요. 야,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처음부터 요셉이 그랬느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외적인 요인. 이건 자기 잘못이 아니에요. 외적인 큰 요인이 있어요. 그러나 또 하나 자기 잘못이 있어요. 요셉이 철이 없어요. 철이. 요셉 한번 봐보세요. 형들이 잘못을 하는데 아버지에게 고자질해요. 여러분, 고자질을 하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내가 잘못해 고자질해요. 좋을까요? 싫을까요? 미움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고자질해가지고 누가 좋아해요? 허물을 덮어줘야 돼요. 가려야 돼요. 그런데 드러내요. 드러내. 미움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움받고 싶으면 막 허물을 말하세요. 너 왜 그래? 나는 내 의로 정의로 말하지만 똑바로 해. 싫어합니다. 싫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막 가서 말해보세요. 아, 저 인간 나쁜 인간이라고. 싸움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또 보세요. 잘난 체잖아요. 막내인데 꿈을 꿔가지고 아버지에게 말해요. 내가 대장이 될 거라고. 형들에게도 말해요. 얘기를 하면서. 아니, 막내잖아요. 막내. 새파란 막내가 장성한 형들도 있는데 자기가 대장이 된다는 거예요. 형들이 싫어하죠. 굉장히 싫어해요. 얼굴도 붉히고 나중에 막 그 인상을 쓰고 그래요. 아니, 이렇게 싫어하고 힘들어하면 나중에 또 얘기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니, 싫어하고 막 미워하는데 여러분 같으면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똑같은 얘기를. 아니, 좀 얘기를 해보시라고요.
해야 되는 거예요, 말아야 되는 거예요? 안 해야죠. 근데 요셉은요, 얘기를 또 해. 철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철이 없는 거예요. 철이 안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철 많이 드셨죠? 여기가 광양이잖아요. 광양. 광양의 철의 도시에서 철이 안 들면 되겠어요? 철 많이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철이 안 든 거예요. 그리고 형에 대한 배려심이 일도 없는 거예요. 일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세요. 요셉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처음에는 떫은 맛이 잔뜩 있었어요. 근데 애굽에서 연단받으면서 점점 익어간 거예요. 그래서 잘 익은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익어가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처음엔 요셉 같을 수 있죠. 요셉 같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누가 있냐고요. 처음에는 아브라함처럼 부족하고 실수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세상물도 빠지고 이기심도 빠지고 악함도 빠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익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연륜이 더해갈수록 잘 익어가서 요셉처럼 멋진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한번 봐보세요. 요셉이 잘 익어가는 데는 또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먼저 하나님이 요셉에게 하신 일이 있어요. 아주 중요하죠. 하나님의 작용이 없었다면 잘 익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을 제가 중심으로 하려고 그래요. 또 하나는 요셉의 요인이 있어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보면 요셉이 잘 익도록 자기 자신에게 한 게 뭔가? 바로 미움을 빼내려고 몸부림을 쳤다는 것입니다. 미움을 빼내려고 몸부림을 친 거예요. 만약 미움을 빼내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서 키웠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단감이 됐을까요? 썩은 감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도 버림받고 하나님 앞에도 버림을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미움을 키우지 않았어요. 빼내려고 몸부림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봐보세요. 아들을 낳았는데 첫 아들 이름을 뭐라고 지었어요? 므낫세라고 합니다. 므낫세의 뜻이 뭐예요? 잊어버림. 이 잊어버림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감사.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집에서 형들에게 당했던 그 일과 이 애굽에서 와서 당했던 그 일을 잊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잊게 해주셨다. 지금 그런 위치에 올랐잖아요. 총리가 됐잖아요.
잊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의미로 므낫세라고 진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는 뭔지 아세요? 자신도 잊겠다는 거예요. 자신도 잊겠다. 즉 형들을 용서하겠다. 그러니까 므낫세라고 이름하는 것은 요셉의 믿음의 결단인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얼마나 얼마나 당한 상처가 큽니까? 집에 있을 때부터 좋은 얼굴도 안 하고 좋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도단에 있을 때 봐보세요. 형들을 찾아갔어요. 아버지가 안부 물어봐라 그랬잖아요. 먹을 걸 줘서 형들을 찾아갔어요. 오는데 죽이자 그래요. 꿈쟁이가 온다. 그리고 그 꿈이 어떻게 되는가 보자. 그리고 죽이자고 구덩이에 빠졌어요. 근데 다행히 구덩이에 물이 없었다 그래요. 물이 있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그리고는 결국 노예로 판 거예요. 여러분, 미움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미워하면 그렇게 돼요. 자기 배다른 형제잖아요. 형제인데 동생이잖아요, 연약한. 근데 죽이려 하고 노예로 판다. 미움이 잔인해요. 미움을 키우면 무서운 사람이 됩니다. 그 사람이 망해야 좋아요. 망해야. 망하면 불쌍해야 되잖아요. 미움이 무서운 거예요. 그럼 한번 물어볼게요. 형들이 그렇게 죽이려고 할 때 요셉이 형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랬을까요? 살려달라고 했을까요? 얼마나 살려달라고 몸부림쳤겠어요. 살려달라고 애원한 거예요. 창세기 42장 21절. 형들이 그렇게 나중에 회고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지도 듣지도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그래요. 애원한 거예요. 형님들 살려달라고, 형님들 살려달라고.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 잘할게요. 살려주세요. 구덩이에 빠져 있어요. 빠져. 속에서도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울면서 애원하면서 형님들 그러지 마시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표준 새번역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렇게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 또 그가 목숨을 구해달라고 우리에게 사정할 때 듣지 않아서 우리가 이런 괴로움을 당한다. 얼마나 괴로워하면서, 얼마나 힘들어하면서, 얼마나 애원한지 말아요. 그런데도 결국 노예로 판 거예요. 그래 형들이 당한 상처가 얼마나 크겠어요. 여러분 살면서 몸에 상처 당해봤죠? 작은 상처는요, 약 바르고 그러면 아뭅니다. 흉터가 안 남을 수도 있고 작게 남을 수도 있어요. 근데 크게 상처를 나잖아요. 치료하기도 어려워요. 치료하기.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잘못하면 생명도 뺏어가요. 그 치료를 해도 큰 상처는 흉터가 남아요. 그것 때문에 인생 사는데 굉장히 어려움도 겪고 장애도 당하고.
근데 우리 몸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마음도 그래요. 마음도 상처를 당해요. 그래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됩니다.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상처가 되는 말들. 어떤 사람은 그런 말을 해요. 막 말하고 자기는 뒤끝 없대요. 뒤끝 없는 거 좋죠? 뒤끝 없어야죠. 근데 한번 봐. 나는 멋대로 하고 멋대로 말했어. 근데 나는 뒤끝 없어. 그럼 당하는 사람은요? 그럼 뒤끝 없는 내가 한번 당해보시지. 내가 당하면 뒤끝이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남죠. 남아. 그리고 뒤끝이 마음에서 미움으로 커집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은 악해요. 악해. 그래서 악이 다가오면 선으로 반응한다. 굉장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굉장한. 사랑으로 반응한다. 이를 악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인간은 본성이 약해요. 내 마음에 악이 떨어지면 그래서 순식간에 번식을 합니다. 60배, 100배 막 번식을 해요. 그리고 보복합니다. 보복 안 할 것 같아요. 내가 힘이 있으면 즉시 보복합니다. 보복해요. 힘이 없으면 다른 사람한테 그 사람 보복합니다. 저 인간 나쁘다고, 나쁘다고 계속 보복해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악으로 다가가잖아요. 100배 이상 보복받을 각오를 하셔야 돼요. 그런 각오도 안 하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면 어리석은 거예요. 인간의 본성은 반드시 보복해요. 수백 배 커져서. 그런데 요셉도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큰 상처가 되겠어요. 그래서 창세기 49장에 그 아버지가 요셉을 지칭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49장 23절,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다 그래요. 쏘았다. 화살에 맞은 것처럼 요셉이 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팠겠어요. 화살에 맞으면 죽죠, 대개는. 그런데 요셉의 위대함이 뭡니까? 미움을 키우지 않고 뽑아내기로 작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이름, 자식의 이름까지도 잊어버림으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미움이 올라올 때마다 뽑아낸 거예요. 뽑아내. 여러분, 용서라는 게 참 신기해요. 한 번 용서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치유되는 게 아니라고. 계속 뽑아내야 돼. 어쩔 때는 또 용서했는데 올라와. 쓴뿌리가 올라오면 또 뽑아내야 돼. 그럼 또 생각나죠, 나중에. 어쩔 때 또 열분이 그럼 또 뽑아내야 돼. 계속 계속. 요셉이 왜 그 아들을 므낫세라고 시켜요? 이게 쉬운 문제면 그렇게 했어요. 이름을 부를 때마다 형들을 용서하기로 작정하고 뽑아낸 거예요. 만약에 요셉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미움이 그를 완전히 잡아먹고 미움의 종이 됐을 거예요. 미움으로 그 마음은 완전히 죽었을 거예요. 그 속에 생명의 역사 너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둠의 역사, 사망의 역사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속담에 이렇게 말합니다. 복수하기로 마음먹은 사람 무덤을 두 개 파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사람만 죽이는 게 아니에요. 복수는 나도 죽이는 거예요. 나도. 이미 내가 죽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도 믿음으로 결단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물론 쉽지 않아요. 본능이 거부하잖아요. 거부해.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도 요셉처럼 결단해. 이 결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은 결단도 싫어해요. 미우면 안 하려고 그래요. 안 하려고. 내가 왜? 내가 손해봐도 망해도 안 하려고 그래요. 미워하려고 그러지. 근데 여러분들 결단이 중요해요. 그래서 사랑하겠다 결단, 용서하겠다 결단. 왜 우리가 이런 결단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용서하셨어요. 용서할 뿐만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 삼고 천국까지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나같이 약한 인간, 문제 있는 인간에게. 그러니 우리도 용서하기로 결단해야 돼요. 여러분, 결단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결단부터 하세요. 그리고 하셔야 됩니다. 내가 용서할 때 내 받은 상처가 점점 치유돼요. 그 사람이 나에게 용서를 구해도 내가 용서하지 않잖아요. 치유 잘 안 돼요. 저 사람이 나한테 용서를 안 빌어도 내가 용서를 하잖아요. 용서할수록 치유돼요. 알렌 패턴이 말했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치유도 없다. 용서해야지 치유가 시작됩니다. 용서해야 미움으로부터 내가 해방이 되는 거예요. 용서해야 내 마음의 쉼을 얻어요. 그리고 평안을 얻어요. 용서하지 않고 키우면 내 마음은 절대 쉼을, 평안을 얻지 못해요. 용서해야 생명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요셉은 수없이 용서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형들 만나죠. 그러니까 사랑으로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으로 대한 거예요. 수없는 믿음으로 연습을 한 거예요. 수없이 믿음으로 용서한 거예요. 믿음의 연습. 이게 믿음의 연습의 결과가 형들을 만날 때 선으로 대한 거예요. 이건 그냥 되지 않아요. 그냥 되지 않아요. 사람이 그냥 그렇게 한다? 절대 할 수가 없어요. 마음에서 수없이 연습이 필요해요. 연습. 그 연습을 해놔야 내가 실전에서 만나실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용서하고 용서하니까 하나님 봐보세요. 요셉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잖아요. 더 큰 은혜, 더 큰 복을 줘. 므낫세를 낳고 두 번째 아들 낳아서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에브라임. 에브라임의 뜻이 뭐예요? 창성함. 창성함. 여러분, 이 이름이 우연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를 잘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케 하셨다. 요셉이 예쁜 거예요. 예뻐. 그래서 번성케 하셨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미움을 막 키웠어요. 미움에 사로잡혀 살았어요. 저 인간 꼭 복수하겠다 그래요. 그래도 하나님 이렇게 므낫세 다음에 에브라임 되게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주신 복도 뺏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번 봐보세요. 이제 그렇게 용서를 작정하고 형들을 만났을 때 선으로 대했어요. 선으로 대하니까 그 다음 단계 또 봐보세요. 하나님이 요셉을 더 위대하게 사용하십니다. 무슨 소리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있잖아요. 너희 후손이 애굽에 들어가서 거대한 민족이 되어서 4대 만에 나올 것이다. 그 약속을 요셉을 통해서 이루셨어요. 왜 여러분 요셉이라고 생각하세요? 요셉이 만약에 미워하고 복수를 했어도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약속을 이루셨을 거예요. 근데 요셉을 통해서 이루신 거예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셔요? 선으로 대한 거예요. 선으로. 그러니까 선으로 대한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그 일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요셉 때문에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이 있게 된 거예요. 그런 여러분도 마음속에 미움과 분노를 키우지 마시고 사랑을 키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시고 선으로 갚으세요. 하나님이 그러면 여러분 인생도 에브라임이 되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위대한 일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실 거예요. 그러니 사랑으로 선으로 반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잘 새겨서 요셉처럼 용서하고 사랑으로 반응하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속에 다시 생명의 역사가 가득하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아름답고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인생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광고합니다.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9월 가정예배 순.